예, 안녕하세요. 영화 자산어보에서 세상 끝 흑산으로 유배와서 바다가 궁금해진 학자 정약전 역을 맡은 설경구입니다.
이제는 바다를 벗어나 출세하고 싶은 청년어부 창대역의 변요한입니다.
자산어보의 연출을 맡은 감독 이준익입니다.
저희 영화는 자산어보라는 책을 집필하면서 서로의 스승이자 벗이 되는 두 사람의 이야기를 그린 작품입니다.
3월 31일 개봉을 앞두고 카카오톡 라이브 채팅을 통해 미리 여러분을 만나러 갑니다. 저희 영화 자산어보가 궁금하시다면 이 날짜를 꼭 기억해 주세요.
카카오톡 라이브 채팅은 카카오샵 탭, 카카오TV 다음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산어보 촬영 비하인드와 영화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면서 재미있는 시간을 보냈으면 합니다.
잊지 말고 저희랑 실시간으로 꼭 만나요.
어덕들 뭐야?
어덕들 모여라!
아, 뭔 죄를 졌길래 이 흑산도까지 오실까?
아따 깜깜하네.
내가 아는 지식이랑 너의 물고기 지식이랑 바꾸자.
이것은 분명히 거래입니다.
아이고, 뺏어가면 어떻게 살라고요?
너 다른 생각하고 있구나.
임금 품에 들어야 백성을 위할 수 있을게요.
내가 바라는 것은 양반도 상놈도 없고 임금도 필요 없는 그런 세상이다.